안녕하세요. 세상을 바꾸는 작지만 강한 흐름 채널 엠엔엘의 value creator 김장길입니다. 한 주의 유용한 정보를 알려드리는 MNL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어, K-스타트업 사업 공고를 중심으로 이천이십삼 년 삼월 오 주차 창업 지원 사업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같은 경우에는 아마 제일 핵심은 결국엔 지금 이제 예창패, 초창패 다들 지원하시고 이제 결과 기다리고 계시죠. 그게 아마 이번 주 중에 평가가 이루어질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주는 사실 가장 마음 졸이는 주고, 정작 또 지원 사업은 한 여섯 페이지 정도 굉장히 많이 나와 있기는 한데요. 그냥 뭐 자잘한 것들 꽤 있기 때문에 한번 보실 필요는 있는데, 뭐 막 예창패, 초창패 수준으로는 또 거창한 건 없어가지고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좀 훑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뭐 대다수의 지원사업 굵직한 건 끝났지만은 그래도 이번 주에 여러분이 좀 준비하실 만한 건 이제 경기도에 거주 중이거나 경기도에 소재지가 있는 대학생 창업자 같은 경우에는 융합기술 창업지원이라고 하는 차세대 융합기술연구원에서 하신, 하는 그 지원사업 이제 지금 쓰고 있는 사업계획서 좀 업데이트 해가지고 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정주영 창업경진대회, 민간 중에서는 가장 크게 하는 경진대회라 그랬죠. 십이 회 지금 모집 중에 있으니까 사월 십이일까지니까 그거 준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뭐 이제 자잘하게 이제 멘토링 창업교육이나 투자 상담이나 네트워킹, 창업경진대 같은 것들이 지금 나와 있습니다. 일단 창업지원사업 공고 첫 번째 페이지 들어가 보시면은 사실은 되게 뭐 그 제목만 보면 괜찮은 것들이 꽤 있어요. 있는데 지금 이제 뭐 창업교육들도 좀 있잖아요. 그 이런 것들이 있긴 있는데요. 제가 예전에는 이제 창업교육 제목을 보고 이런 거는 이제 콘텐츠 주제상으로 봤을 때 그 뭐냐 여러분이 한번 좀 들어봤을 때 도움이 될 수도 있겠다 그래서 많이 추천을 드렸는데, 그 전제 조건이 이제 뭐냐면은 이제 어차피 무료 강좌고 무료 강좌에서 한번 가서 좀 들어보면 또 나름대로 이제 좀 뭐 공부해가지고 나쁠 건 없으니까 한번 가보시는 게 어떤가 해가지고 추천을 드렸었는데, 어, 여기 있는 것들도 가보시면 좋아요. 근데 절대적으로 한 가지 지키셔야 될 거는 유료 결제는 하지 마시라. 제가 그 뭐냐 전에 한번 그 얘기를 한번 들었었어요. 원데이 챌린지 할 때 그 자기 한번 갔다가 거기서 유료 결제하라 그래가지고 했는데 거의 한 삼백만 원인가 넘게 결제하고 남는 거 아무것도 없었다는 얘기가 있는데, 그런 얘기들이 종종 오는 걸 보니까 이제는 진짜 뭐 좀 이게 어느 기관에서 무엇을 하냐라는 것만으로는 조금 권하기가 좀 그렇더라고요. 물론 뭐 저도 유료 프로그램 하고 있는 상황에서 그게 좋다 나쁘다를 얘기할 건 아닌데, 어, 적어도 이제 이 창업지원서 공고 안에서는 좀 그런 얘기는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앞으로도 교육 관련된 거는 그냥 이런 게 있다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정작 또 근데 교육 부분 빼고 나면은 여기 또 뭐 낼 만한 것들이 별로 없어요. 지금 제가 여기 좀 빼먹은 거 하나 있는데 이것도 괜찮습니다. 그 스타트업 파트너 연계 육성 지원사업 창업기업 이거 저기 정부 창조경제혁신센터에서 하는 건데, 이런 공공기관에서 하는 지원 사업들은 이제 예창패나 초창패처럼 이렇게 큰 건 아니지만 또 이 지역에 있는 기업들은 또 나름대로 또 혜택을 볼 수 있는 게 있기 때문에 한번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비슷한 견지에서 데이터스타즈라고 해서 데이터 활용 사업화 지원 사업 공모전입니다. 한번 지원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소상공인 대상으로 하는 강한 소상공인 성장 지원 사업 로컬 브랜드라고 해서 이제 모집하고 있는데, 이게 추진되기 좋아요. 추진되기 좋은데, 어, 보통 이제 소상공인도 그렇고, 그 뭐냐, 약간 저는 이제 국가에서 좀 잘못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는, 어, 초기에 창업 지원을 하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정말 정말 어떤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하다라고 하게 되면은 일 차적으로는 그 좀 이렇게 저 뭐냐, 뭐 상담이나 이제 이런 좀 맞춤형 좋은 컨설턴트나 아니면 진짜 좋은 강사를 구해서 어떤 맞춤형 교육이나 상담 같은 걸 좀 집중적으로 해주고 스스로 좀 고민할 수 있는 여지를 만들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도대체 이놈의 지원 사업들이 가만히 보면은 막 뭐 팀빌딩을 우리가 해주겠다. 근데 사실 이것도 이제 그런 부분들이 좀 있거든요. 그러니까 차라리 팀을 꾸려서 오면은 뭔가 좀 지원을 해주겠다 그러면 모르겠는데, 항상 보면은 이제 요런 것들 때문에 되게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 거죠. 근데 뭐 막말로 이 뭐냐, 기업들이 실제로 어떤 그 저 뭐지? 직원을 뽑는다거나 아니면 기업하고 연합을 하게 될 경우에 일반적으로 이렇게 사람을 구하는 방식이나 어떤 뭐 시제품을 제작하기 위한 그런 기업을 구하는 방식들은 보통 플랫폼이 정해져 있으니까 거기에서 자기 나름대로 좀 맞는 대로 계속 만나보면서 결정을 하게끔 해야 되는데, 이건 무슨 뭐 소개팅도 아니고 뭐 현장에서 이렇게 막 일 대일로 매칭을 시켜주고 하는 게 이게 그림상으로는 예쁘긴 한데 실제 기업한테 도움이 되냐 그러면은 절대 그렇지가 않아요. 예. 우리 소개팅해서 결혼까진 바라지도 않아요. 그 뭐냐, 애프터로 연결되는 경우 서로 마음에 들어서 그게 십 퍼센트가 안 되거든요. 제가 알기로는. 그럼 이게 지금 사람하고 사람하고 만나 그냥 순수하게 만나는 것도 그 정도 확률이 안 되는데 이해관계를 따져야 되는 기업끼리 그냥 이렇게 연결을 시켜버린다는 게 과거에나 조금 생각이 되는 그런 어떤 그 모델이었지 지금은 조금 아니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래서 뭐 취지는 좋은 사업인데 과연 여기에 맞는 그 색깔을 가지고 갈 수 있는 곳이 얼마나 있을까 고민을 해봤을 때 사실 개인적으로 국가에서 결국 하는 거는 이후에 어떻게 됐든지 간에 정당한 방법으로 평가를 해서 그냥 지원 자금을 주는 게 가장 확실한데 좀 쓸데없는 짓을 하고 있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도 좀 듭니다. 근데 뭐 취지는 굉장히 좋은 사업이고 한번 가보시면 또 도움 받을 수도 있고 또 어쨌든 돈도 많이 주니까 좀 그런 관점에서 소상공인 분들은 한번 지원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소상공인 청년사관학교 이제 연장이 됐는데 경기도 시장상권진흥원이 이거 청창사나 뭐 그런 글창사 이런 거랑 다르게 그냥 경기도 시장상권진흥원에서 하는 거니까 뭐 이렇게 돈을 많이 주고 이런 건 아닌데 뭐 또 소상공인들이 낼 수 있는 지원 사업이 많지 않다는 걸 생각을 해봤을 때 또 경기도 지역에 있는 분들은 한번 좀 지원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 뭐 이 정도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경, 강원창조경제혁신센터에서 창업도전 프로젝트 참가자라고 해서 뭐 시설하고 공간 같은 거 좀 주는 것 같은데 강원도 쪽이 이런 거 지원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한번 요런 데 가보시는 것도 강원도에 계시는 분들은 좋을 것 같습니다. 울산 창조경제혁신센터에서 창업교육센 및 신규 입주자 모집 공고 나와 있는데요. 울산 지역에 계시는 분들 한번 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페이지 넘어가 보시면은 참가할 만한 네트워크가 조금 있어요. 스파클랩 이십 기 데모 데이라고 돼 있는데, 뭐 여기 간다고 해서 우리가 뭐 창, 뭐, 뭐 무슨 아이알을 막 할 수 있고 이런 거는 아닌데요. 근데 이제 한 번 정도 이런 데 가보면은 이제 스파크랩도 굉장히 오랫동안 이제 accelerating을 해왔던 곳이라서 이제 이 안에서 크고 있는 이런 기업들이 어떤지 한번 보고 또 배우고, 아, 아이알이라는 게 이런 거구나, 이런 경험을 하는 데는 가벼운 마음으로 가는 것도 굉장히 나쁘지 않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한남대학교 이노폴리스 캠퍼스 사업단에서 창업 아이템 검증 프로그램이라는 걸 한다 그래요. 아마 이제 일반적으로 여러분 이제 아이템을 사업화하는 과정에서 어떤지 그걸 검증을 해주는 건데요. 어, 한 번 정도 이 지역에 계시는 분들은 가서 한번 남의 의견을 들어보는 거 되게 좋다고 생각하고요. 다만 이제 좀 어떤 사람을 만나느냐, 사실 어디서 하느냐가 아니고 어떤 사람을 만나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낭설을 듣고 오시는 분들도 제법 있었어요. 이번에 제가 one day challenge 하면서 들어보니까 정말 쓸데없는 얘기를 듣고 와가지고 이상한 사업계획서를 쓰시는 경우도 있어가지고 좀 이제 가서 그 본인의 아이템의 어떤 그 약점이나 어떤 실질적인 이제 시장 진출에 있어서의 문제점이나 이런 것들을 조금 들어보시면 되게 그런 것들은 나중에 업그레이드 할 때 도움이 되는데, 너무 이렇게 그 막 사업 모델 쪽이나 아니면은 뭐 무슨 뭐 시장의 어떤 특성이나 이런 것들을 좀 편파적으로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그거를 너무 염두에 두지는 않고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경북 창조경제혁신센터에서 소셜벤처 활성화 사업 이제 참여기업 모집 공고 나와 있는데요. 이제 소셜벤처 하시는 분들은 이런 데 좀 참여해서 네트워킹 해보는 거 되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부산에서 디딤돌 프로그램 아이디어 권리화 지원 사업 모집 공고 나와 있는데요. 뭐 멘토링 컨설팅이니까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가서 뭐 이렇게 막 여길 통해 가지고 내 사업이 막 이렇게 큰다 이 정도는 아니고 늘 이 남의 의견을 한번 들어본다는 건 좋은 거예요. 근데 한 가지만 기억하고 계세요. 뭐 남의 의견을 듣는 건 좋은데 이제 사업에 대해서 이래라 저래라 하는 그 시점이 되면은 굉장히 골치 아픈 일이 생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좀 알아서 하고요. 그 이상하게 이 사업하시는 분들이 멘토링이나 컨설팅 하시는 분들이 그 지사업도 아니고 지분도 없는데 그 자꾸 이렇게 그 사업에 대한 어떤 그 뭐라 그래야 되나 지침, 그러니까 자기가 막 사업을 막 시켜요. 근데 그건 사실 들을 필요 없거든요. 저도 상담하다 보면은 말이 조금 엇나가는 경우가 없진 않은데 웬만하면은 저는 아이템 자체나 사업 자체를 건드린다기보다는 이제 사업계획서를 쓰거나 아이알 피칭 같은 걸 할 때 이제 어떤 부분들이 좀 중점적으로 가야 되고 어떤 부분들이 좀 부정적인 이미지를 줄 수 있는 거, 요런 얘기들은 좀 해드리긴 하는데, 근데 사업 자체를 건드리는 거는 정말로 그 사업에 대해서 이해를 하지 않으면 좀 조심해야 될 일이긴 합니다. 그래서 그런 거는 이제 적당히 필터링해서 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 고려대학교 초기 창업 패키지 스타트업 포럼이에요. 그냥 이것도 그냥 고대에서 하는 그런 초창패에 있는 기업들 어떤지 한번 그냥 구경 한번 가본다 마음으로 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차피 뭐 이번 주나 다음 주는 발표평가 이제 그 결과 기다리면서 이제 하염없이 시간을 보내야 되는 시기니까 이런 데 가보시는 거 괜찮을 것 같아요. 성남산업진흥원에서 해외 진출 기업 참가 기업이라 해서 판로나 해외 진출 도와주는 건데요. 뭐 주로 교육이나 이제 상담 쪽에 이제 조금 이제 뭐 이런 전시회 비용 같은 거 대주는 이런 건데, 성남 쪽이 요걸 좀 많이 이렇게 기업 짜잘짜잘하게 기업들 지원하는 거 많이 하더라고요. 사업하시는 분들 관심 있는 분들은 성남시에 한정돼 있지만 가서 이런 것도 지원받으면 굉장히 그 작은 비용들이라도 많이 아낄 수가 있습니다. 한국부동산원에서 이천이십삼 년 부동산 서비스 산업 창업경진대 모집 공고 나와 있는데요. 이거에 추천하면 그 도전 K-스타트업의 한 분야입니다. 그래서 프롭테크 쪽, 부동산 쪽 하시는 분들은 도전 K-스타트업 어, 여기 한번 지원해 보시기 바라고요. 강원도 경제진흥원에서 스타트업 지식재산 바우처 사업 스타트업 모집 공고 나와 있습니다. 지식재산 바우처라 그럼 뭐 일반적으로 특허나 상표권 같은 건데요. 어, 이거 괜찮으니까 한번 관심 있는 분들 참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들어가면은 강원 창조경제혁신센터에서 시드투자 정기 아이알 참여기업이라고 돼 있죠. 어, 최근에 이제 지자체나 이런 쪽에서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도 이제 투자 쪽을 하겠다라고 해서, 어, 이제 뭐 강원도뿐이 아니고 뭐 경기도, 서울 다 지금 이쪽으로 다 이제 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제 시드 투자나 이제 이런 그 뭐냐, 고 한 pre 정도까지 해서 이제 초기 한 마이크로 브이씨 정도 역할을 하겠다는 건데요. 대부분 자체적으로 한다기보다는 이제 위탁을 이제 외부 에이씨나 브이씨와 해가지고 진행을 하는 경우가 많고요. 어, 이번 올해는 이런 거를 지원해 보는 거 괜찮을 것 같은 게, 지금 투자 시장이 굉장히 얼어붙어 있고 한 삼월부터 풀릴 줄 알았는데 이게 조금 더 시간이 갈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관점을 생각을 해보면은, 어, 이런 이제 지자체 쪽은 어차피 조금 그 어떤 수익성 자체가 떨어져도 좋은 사업이고 어느 정도 안정성이 있다 그러면은 또 투자를 하는 또 그런 이제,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백 배, 천 배 성장을 안 해도 충분히 기업 자체에 투자할 가치가 있다 그러면 또 투자하는 부분도 있으니까 이런 아이알에 많이 참여해서 좀 회사를 알려주고 또 이제 좀 투자의 기회도 받아보는 것도 굉장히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서울산업진흥원에서 게임 콘텐츠 마케팅 지원 참가 기업 모집하고 있습니다. 게임 쪽 하시는 분들 관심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인덕대학교 창업보육센터에서 입주기업 모집 공고 나와 있습니다. 논산 건양대 중장년 기술창업센터에서도 입주기업 모집 공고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강원 창경에서 또 G스타트업 예비창업 지원사업에서 약간 예창패 비슷한 이런 지원사업 나와 있죠. 당연히 예창패가 훨씬 비용도 크고 지원도 빠방하고요. 그렇지만 또 강원도에 계시는 창업자분들 이런 것도 놓치지 않고 꼭 지원을 하시기 바랍니다. 늘 그렇지만 지원사업은 가능한 많이 내놓고 나중에 선택하는 게 좋아요.
자, 네 번째 페이지 들어가면은 서울산업진흥원에서 게임 콘텐츠 제작 지원 참가기업 모집 나와 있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 한번 참여해 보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또 강원창경에서 지스타도 창업 도약 지원 사업. 이제 아까는 예비 창업자였고 이쪽도 이제 한 삼 년차 이상의 기업들은 한번 지원 한번 내보시고 이제 나중에 뭐 되면 좋고 뭐 창업 도약 패키지 이미 내셨는데 거기 되면 더 좋고요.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경기과학기술대학교 창업보육센터에서 입주기업 모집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공공기관, 그 부산경제진흥원에서 공공기관 테스트베드 지원 사업 진행되고 있는데요. 어, 이건 이제 판로 쪽이죠. 이제 그 기업, 이제 그 주로 이제 비투지 기반의 그런 사업을 해야 되는 분들은 요런 데 한번 테스트베드 지원 사업 들어가서 실증 한번 받아보는 것도 굉장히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실상적으로 이런 거는 이런 이제 그 공공기관 테스트베드라고 하는 이런 이제 형태로 나오지 않으면은 내가 단독으로 공공기관 들어가서 하기 되게 쉽지가 않거든요. 보통 예산이나 이런 것들이 좀 그 타임라인이 있어가지고 그런 거 이제 조금 이번 기회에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강원창조경제혁신센터에서 이번에 또 초기 창업 지원 사업, 아까 예비 창업, 여기 초기 창업, 창업 도약 있죠? 다 이제 그 뭐 이제 예비자, 예비 창업자 뭐 삼 년차 미만, 삼 년차 이상 이렇게 돼 있으니까요. 어쨌든 이번에 예창패, 초창패, 창도패 내셨던 분들은 사업계획서 정리해서 여기도 한번 꼭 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다섯 번째 페이지 들어가 보시면은 농식품 한국농업기술진흥원에서 농식품 기술창업 엑셀러레이터 육성 지원 사업이죠. 이거는 이제 그 지원 자금을 주는 게 아니고 accelerating을 하는 건데요. 이런 데에는 또 이제 또 농식품 쪽만 집중하는 그런 이제 에이씨나 브이씨들이 들어오니까 가서 한번 회사 좀 알려주시고 좀 이렇게 그 투자의 기회를 한번 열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경기도 일자리재단에서 일 인 창조기업 지원센터 입주기업 모집 공고 나와 있습니다. 어, 경기도 쪽이니까 제가 위치는 확인 안 해봤는데 이쪽 지역에서 입주기업 생각하시는 분들 찾아보시는 거 좋은데요. 일 인 창조기업 지원센터는 기본적으로 돈을 받습니다. 돈을 받고 어, 대신에 이제 일 인 창조기업 그 정회원 들어가면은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정부에서 조금 지원받을 수 있는 그런 요소들이 있는데요. 어, 어쨌든 이게 무료는 아니기 때문에 조금 신중하게 결정을 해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경기도 경제과학진흥원에서 스타트업 엔에이 지원센터 투자 연계원 사업화 지원 나와 있는데요. 말씀드렸듯이 이제 올해 꼭 투자를 받으셔야 되는 분들은 이런 지자체에서 하는 것들 꼭 참여를 해보세요. 왜냐하면, 어, 지금 경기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지금 투자 시장이 많이 얼어붙어 있는 상태에서 어떻게 보면 이런 이제 그 지자체에서 하는 투자가 이제 런칭이 되는 이유가 이제 작년에 계속 후킹이 되다가 올해 이제 본격적으로 하겠다고 지금 작년 말부터 해서 이제 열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경기가 안 좋아도 지금 조금 이걸 해야 돼요. 케이피아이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비교적 이제 투자의 어떤 규모가 아주 크진 않고 또 valuation도 조금은 작을 수도 있지만 일단은 이런 쪽에서 기회를 계속 노리면서 준비를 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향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뭐 투자를 받아라가 아니고요. 준비를 하시라는 거죠. 동국대학교 창업기술원에서 비엠씨 창업보육센터 입주기업 모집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아삼나눔재단에서 정주영 창업경진대 모집 설명회 신청 공고예요. 그래서 설명회니까 이제 참여하는 건데 저는 뭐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창업경진대회는 꼭 가시고요. 꼭 내시고 이미 이제 사업계획서 쓰셨으니까 뭐 설명회는 뭐 안 간다고 해서 큰일 나는 거 아니니까 요건 뭐 시간 되시는 분들은 한번 가보시면은 바람 쐬러 간다 생각하고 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페이지입니다. 스타트업 지식재산 바우처 사업 모집 공고 충남 지식재산센터에서 진행하고 있는데, 이것도 이제 충남 쪽에서 이제 지재권 관련해서 좀 지원받고 싶으신 분들, 어, 이거 예창패, 초창패랑 상관없이 받으실 수 있으니까 지원 한번 해보시기 바라고요. 쓰리디 프린팅 연구조합에서 크라우드 펀딩 지원 사업이라고 해서 이제 판로 개척에 관련된 지원을 해준다고 나와 있는데, 뭐 이런 것도 이제 짜잘하게 좀 혜택 받을 수 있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 한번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경기 콘텐츠진흥원에서 경기게임 오디션 참가자 모집하고 있습니다. 한번 들어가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중앙대 캠퍼스타운 입주기업 선발 창업 경진대회라는데, 이거 창업 경진대회 그 입주기업입니다. 그래서 그냥 이름만 바꾼 거예요. 그러니까 뭐 창업경진대회를 해가지고 뭐 이게 아니고 입주기업 신청인데, 원래 입주기업이 사업계획서 내고 평가하고 가서 발표 평가하고 하잖아요. 그냥 그걸 이제 경진대회처럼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 그 정도로만 인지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일단은 소상공인 시장 진흥공단에서 이제 크라우드 펀딩 소상공인 모집 공고 나와 있는데요. 요거는 뭐 아직 이백팔십 일 정도 남아 있으니까 그냥 크라우드 펀딩 준비하시면서 소소하게 소상공인에서 좀 나가실 만한 아이템이 있으면은 그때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남 테크노파크에서 이천이십삼 년 스타트업 지식재산 바우처 사업 지원 대상 모집 공고 나와 있죠. 이것도 뭐 마찬가지로 이제 뭐 상표권이나 아니면은 뭐 지재권 같은 거 이제 하시는 분들이 바우처 한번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오타가 났네요. 지색재산이하고 지식재산입니다. 자, 이번 주 MNL 소식입니다. 이번 주는 발표평가에 대한 얘기를 해야겠죠. 음, 일단 뭐 비공식적으로 들어온 소식에 따르면 이제 좀 빠른 곳은 이제 발표평, 그, 저희 뭐냐, 사업계획서 여러분 지, 지난주까지 내셨던 거 이제 그 팀 꾸려가지고 이제 진행하고 있고요. 근데 대체로는 뭐 보통은 이제 어떻게 되냐면 이제 신청서를 받고 그 신청서가 몇 건이 들어왔냐, 거기에서 내가 그 정해진 이제 뭐 이십 명 뽑는다 그러면 사십 팀을 꾸려야 되는데 뭐 한 이백 팀, 삼백 팀 들어오면은 거기에 맞게 이제 심사단을 꾸려야 되잖아요. 또 이제 장소 섭외하고 날짜 섭외하고 해야 되는데 요게 조금 타임이 걸려요. 시간이 걸려서 어 저는 사실 몇 군데서 들어왔는데 다 이제 안 된다고 얘기를 했고요. 다 참여 안 하기로 했는데 어 대체적으로 보니까 이번 주에 거의 대부분 공식적으로 지식 그 뭐냐 사업계획서 서면평가가 시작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렇게 되면은 빠르면은 이번 주 중순에서 말 정도, 그 다음에 아마 실제로는 다음 주 초쯤에 어, 여러분 이제 각자 이메일이나 아니면은 저 문자로 이제 그 결과 안내가 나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 제가 개인적으로 예상하는 거는 이제 이번 주 말고 다음 주 초, 그러니까 사월 삼일 요때쯤부터 본격적으로 나가고 빠르면은 이제 삼월 삼십일일 말 이제 거의 끝날 때쯤에 정리가 돼서 나갈 건데, 보통은 조금 여유 있게 진행한다 그러면은 이제 다다음 주 초 정도 나갈 거예요. 그리고 발표 평가는 보통 그로부터 일, 이 주일 뒤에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어, 발표 평가를 결과 나오고 나서 준비하셔도 그렇게 늦진 않아요. 실제로 뭐 예창패 서든 초창패든 어쨌든 서류에서 크게 벗어나는 내용들을 어차피 발표 평가에 담을 수는 없기 때문에 어, 결과 나오고 나서 준비하셔도 되는데, 이제 그거랑 상관없이 저도 일단 결과 나오면 그때부터 이제 막 미친 듯이 쏟아지거든요. 이제 막 뭐 멘토링 해달라 막 하면 그때부터는 제가 영상을 찍을 시간이 아예 없기 때문에 발표 평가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는 제가 다음 주 중에 어, 공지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이번 주죠. 이번 주 중에 분명히 제가 coming soon이라고 되는데 확실하게 제가 이번 주 안에는 확실하게 영상 찍어가지고 올릴 거고 높은 확률로 화요일쯤 예상하고 있습니다. 어, 주로 컨텐츠는 발표 평가를 뭐 일 페이지, 이 페이지 이렇게 얘기하진 않을 거고요. 좀 그 주관기관마다 조금씩의 차이는 있고, 또 이번에 사업계획서 서식도 완전히 바뀌었기 때문에 발표 평가도 이번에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좀 그쪽에서 결과 나오는 걸 좀 들어봐야 되는데, 뭐 일단은 어, 어떤 부분에 집중해서 발표 평가의 그 스토리텔링이냐 흐름을 만들고 질의응답을 생각해야 되나 이런 것들 좀 중심으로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좀 많이들 궁금해하는 그 일문일답이 있는데 예전에도 올리긴 했는데 그거 이제 다들 안 찾아보시니까 솔직히 뭐 맨날 똑같은 얘기 밑에 달리니까 그것도 따로 정리해가지고 그거는 이제 창꿈 특강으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MNL 소식 두 번째인데요. 어, 저번에 그 one day challenge 했었죠. 어, 그거 조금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원스톱 클리닉이라고 하는 그 프로그램, 유료 프로그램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당연히 이제 주, 이번에 이제 주 포인트는 어, 발표 평가에 집중이 아무래도 돼 있을 것 같은데, 발표 평가와 무관한 창업 일반 상담이나 아니면 투자 유치, 아이알 덱, 뭐 아이알 피칭 같은 것도 전반적으로 드릴 수 있는 거고요. 한 두 시간에서 두 시간 반 정도 시간을 잡고 내내 이제 상담을 하는 건 아니고요. 실제 상담은 한 1시간 정도 진행을 하는데, 어, 원데이 클리, 그 one day clinic, one day challenge 때 했었던 것처럼 한 사전 검토하고 보완사항 얘기해주고 현장에서 한 삼십 분 정도 조금 더 설명해주고 업그레이드 한 다음에 나중에 이제 삼십 분 가져갈 수 있는 걸로. 그리고 이제 비대면인 경우엔 비대면에 맞춰서 또 그렇게 좀 프로그램을 짜고 있고요. 어, 거의 이제 뭐 형식 자체는 비슷하게 되는데 차이점은 이제 이건 일 대일입니다. 예, 이제는 그 여러 명 모아서 안 할 거예요. 어차피 개개인에 따라서 상황이 다르다는 것도 이번에 확실하게 인지를 했고요. 제가. 그 다음에 저번에는 그나마 이제 사업계획서라고 하는 어떤 공동의 목적이 있었으니까 거기 좀 집중을 했다 그러는데, 이번에는 어차피 발표평가 같은 경우도 결국에는 이제 일 대일로 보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이라서 어, 발표평가는 사실 자료만 보는 게 아니고 발표하는 걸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까지 감안을 해서 이번 주 안에 만들어서 런칭을 할 거고, 이건 좀 일 대일로 진행되는 거인 만큼 이제 어떤 일정 수준 이상의 그 수가 차면은 어차피 제가 뭐 평일 밤이나 뭐 주말 아니면 아예 안 되기 때문에 일정 수준 이상의 그 수요가 차면은 바로 이제 품절 처리를 해버릴 그럴 예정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이런 게 올라올 예정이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저 원데이 클리닉, 아, 이거는요, 원스톱 클리닉 이거는 앞으로 상시예요, 상시. 예, 그러니까 어, 그 원데이 챌린지가 굉장히 좀 특이한 경우였고, 앞으로는 그냥 상시로 올 한 해 동안은 계속 지속적으로 운영을 할 거고, 뭐 없으면 전 쉬는 거고요. 있으면 이제 주말에도 이제 출근해야죠. 그래서 장소도 지금 정해져 있습니다. 지금 그 상담소 같은 형태로 여의도 쪽에 그 자리를 하나 좀 찾아놨고요. 어, 그쪽에서 본격적으로 이제 진행이 될 거기 때문에 어, 장소는 무조건 여의도 쪽에 어딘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얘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수고하셨고요. 가장 답답한 한 주를 보내셨던 것 같아요. 이제 그 발표평가까지 이제 이거 다 내놓고 좀 쉬는 시간도 있었지만 또 그러면서도 뭔가 사업계획서 다시 보면 좀 아쉬움도 있었을 거고, 또 그 다음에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열심히 쓰셨는데 이제 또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어요. 사실 원데이 클리닉도 그때 되게 열심히 다들 하셔가지고 다들 좋은 결과 있으면 좋겠는데, 또 이 평가라고 하는 게 이제 또 제 의도나 우리 예상대로 또 안 되는 경우도 꽤 있으니까 좀 가능하면 좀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고요. 아, 그리고 그, 그건 알고 계세요. 그 어찌됐건 간에 여러분이 그 뭐냐, 뭐, 그 예비 평가에서 발표 평가로 못 넘어갔을 경우에는 아마 후속이 없을 가능성은 있는데, 아마 이번에 그 창중대랑 이게 동시에 진행이 됐기 때문에 그 진행되면서 이제 나중에 막 이렇게 뭐 예창패가 되면 이쪽을 뭐 이제 뭐 그러니까 포기하고 이래야 되다 보니까 이제 후속으로 이렇게 올라가시는 분들이 되게 많을 거예요, 후순위로. 그래서 이번에는 끝까지 좀 이렇게 뚜껑을 열어보지 않으면 안 된다. 요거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주 얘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수고하셨고요. 저는 새로운 콘텐츠로 한 하루 이틀 안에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수고하셨고 행복한 한 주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상 채널 엠엔엘의 밸류 크리에이터 김장길이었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